사랑하는 우리 딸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 우리 활력이.
우와, 활력이 이제 몇 살이에요? 활력이 이제 6살이지. 아, 6달이다, 6달.
아이 근데 여보, 우리 활력이 다 예쁜데 이 치아가 걱정이네. 어?
그러게요. 유치 빠진 지 한참 됐는데 아, 저 치아 사이가 안 채워지네. 아니, 그 옆집 희수는 바르게 잘 나던데 말이야. <laughs> 아, 그래. 아, 희수 엄마, 희수 영구치 그거 언제 다 났어요? 네, 우리 희수요. 6살 전후로 다 났죠. 왜요? 활력이 영구치 때문이에요? 아, 뭘 그런 걸 갖다 그래. 희수랑 몇 개월 차이 안 나니까 뭐 좀 늦은 거 아닐까요? 그런가? 그럼 다행인데 치아 사이도 많이 벌어져 있고 그래서. 선생님, 우리 활력이 영구치가 선천적으로 결손인지 걱정이 많이 돼요. 선생님 한번 봐주세요. 어때요? 검사를 해보니까 결손이 맞아요. 치아 개수가 부족합니다. 어머나, 그럼 우리 활력이 어떻게 해요? 치료 받아야 하는 건가요, 선생님? 아휴, 영구치가 영영 안 나면 어떡해요? 교정해야 되나요? 아니, 이 나이에 임플란트 해야 돼요? 아유, 어머니, 아이가 성장하는 거 보면서 천천히 치료하면 됩니다. 치료 방법도 다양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선천적으로 영구치가 결손인 아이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 활기찬 클리닉에서는 우리 아이의 영구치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네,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인생을 위해 활기찬 클리닉 함께 하시죠.
네, 오늘 활기찬 클리닉 시간에서는요, 우리 아이의 영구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기준 원장 모셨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앞선 영상에서 봤듯이 우리 아이가 선천적으로 이 영구치가 결손됐다고 하면 상당히 속상하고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요.
네.
우선 영구치의 개념을 조금 알면 좋겠습니다. 이 유치 다음에 나는 게 우리가 흔히 아는 영구치죠.
네, 맞습니다. 이제 영구치는 만 6세경에 나오기 시작하고요. 그때 나온 영구치를 관리를 잘해서 이제 성인까지 사용을 해야 되는 건데요. 보통 이제 유치가 흔들려서 빠지고 난 자리에 나오는 영구치도 있고, 영구치 어금니보다 영구치보다 더 뒤쪽에서 나오는, 유치보다 더 뒤쪽에서 나오는 영구치 어금니도 있습니다.
이제 보통 우리가 흔히 아는 사랑니도 이제 뭐 영구치에 이제 포함이 되는데 사랑니를 제외하면 영구치는 모두 28개, 28개를 위아래로 나누면 14개, 그거를 또 좌우로 나누면 한쪽에 7개씩 위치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아이 키우는 우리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이 치아가 잘 나고 있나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 영구치는 보통 언제쯤 어떤 순서로 이렇게 납니까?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보통은 영구치가 만 6세 전후에 맹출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은 가운데 앞니,
네.
아.
앞니.
그다음에 유치 뒤에서 나오는 큰 어금니입니다.
오.
네, 유치 앞니가 먼저 흔들려서 빠지고 그 자리에 뒤 이어서 영구치 앞니가 나오게 되고요.
네.
유치 어금니보다 저 뒤에서 큰 어금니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 후에는 앞니하고 큰 어금니 사이에 있는 유치가 하나씩 흔들려서 빠지게 되고 그 사이에서 이제 뭐 작은 어금니, 그 다음에 송곳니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네.
개인마다 치아가 나오는 순서는 차이가 있습니다만 만약에 유치가 빠졌는데도 한 2, 3개월 지났는데 다음 영구치 치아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앞선 사연에서 부모님이 굉장히 걱정을 하셨잖아요. 아이의 영구치가 제때 나지 않아서. 이런 경우가 좀 흔한 일인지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점점 이제 치아가 매복이 돼서 뒤늦게 나오거나 아니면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네.
과거에 비해서 먹는 음식 자체가 이제 단단하고 질긴 음식을 좀 피하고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이제 식습관이 바뀌게 되고 그에 따라서 악궁이 좁아지다 보니 공간이 부족해지고 그래서 영구치가 제 위치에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다라고 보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먼저 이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에 이제 송곳니가 나왔어야 되는데 송곳니가 나오지 못하고 지금은 앞뒤 치아 사이에 빈 틈이 있는 상태인 겁니다.
아, 지금 송곳니가 안쪽에 난 거예요?
네네. 그래서 안쪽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을 해보면은
네.
네.
이제 치아가 앞뒤 치아 사이에 좀 끼어 있는 형태인 겁니다.
저기 있네요.
네. 매복 송곳니라고 저기 표시된 치아가 이제 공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충분히 나오지 못하고 속에 갇혀 있는 형태로 있는 건데요.
네. 네.
네.
네.
공간이 부족하더라도 이제 잇몸 밖으로 나와주기만 하면은 괜찮겠습니다만 저렇게 아예 갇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못 나오고 있네요.
네, 네. 그다음에 이 사진은 이제 좌우 같은 사진이고 오른쪽에는 화살표, 그다음에 선을 통해서 이제 표시를 해놓은 건데
네.
네.
뒤쪽에서 나와야 될 큰 어금니가 각도 자체, 방향 자체가 이제 잘못돼 있다 보니까 앞쪽에 있는 유치 어금니에 걸려 있는 거고 그래서 화살표로 표시한 노란색 화살표로 표시한 큰 어금니가 좀 걸려서 나오지 못하고 매복이 되어 있는 상태를 표현한 겁니다.
그럼 공간이 부족해서 매복되어 있는 저 영구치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뭐 이렇게 뭐 뽑아줘야 돼요? 어느 정도 이렇게 내려줘야 하는 겁니까?
네. 뭐 필요한 경우라고 정말 불가피한 경우라고 하면은 매복된 치아 영구치를 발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네.
네.
네네.
우선적으로는 공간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공간을 확보를 해줘야 될 거고요.
어떻게 확보를 하죠?
네.
일단은 교정 치료를 통해서 주변에 쓰러져 있는 치아들을 이제 배열을 해주고 공간을 확보를 해주는 겁니다.
네.
아까 봤던 이제 매복되어 있던 송곳니, 위쪽에 있는 송곳니가 아래쪽처럼 이제 교정 후에는 주변에 있는 치아들과 정상적인 각도를 이루면서 나란히 나와 있는 형태인 건데요.
네.
네, 교정 치료를 통해서 공간을 확보해주면 저렇게 매복되어 있는 치아도 잘 배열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간혹 이제 유치가 너무 일찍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 주변에 있는 치아들이 빈 공간으로 쓰러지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치아가 나올 공간이 부족하게 되고 치아가 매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정상적인 시기보다 더 빠르게 유치가 빠진다라고 하면은 공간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공간 유지 장치를 미리 세팅을 해줄 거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치아들이 제 위치에 유지가 되고 치아가 매복되지 않고 잘 나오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영구치가 나오지 못해서 매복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매복치가 잘 생기는 치아의 종류도 또 따로 있나요?
네, 지금 가장 많은 빈도를 보이는 치아는 저희가 흔히 아는 사랑니입니다.
네, 사랑니.
사랑니. 네.
뭐 세 번째 어금니, 그래서 제3대구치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맨 끝에 있는 사랑니가 뭐 비스듬하게 아니면은 뭐 이렇게 완전히 수직에 가까이 90도 가까이 이렇게 매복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네. 만약에 사랑니를 제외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위쪽 송곳니가 매복이 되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요.
네.
저희가 덧니라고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치아가 보통 이제 송곳니인 경우가 많은데, 네, 바로 주변에 있는 치아들에 비해서 조금 늦게 나오다 보니까 공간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치열에서 벗어나서 덧니로 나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 맞네요. 네. 네.
네.
근데 덧니로라도 나오면 다행인데 만약에 공간이 부족하거나 각도가 잘못되어 있다라고 하면 덧니로도 잇몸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거 보세요.
네. 지금 노란색 화살표로 표시한 것도 이제 송곳니인데요. 방향 자체가 완전히 뒤쪽을 향하고 있어서 이제 속에 엉켜 있는 상태인 겁니다.
네.
만약 송곳니가 나오지 못하고 저렇게 이제 방향이 엇갈려 있다라고 하면 바로 치료를 하는 게 좋은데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송곳니가 아니고 나서는 뭐 가운데 앞니가 매복되어 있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방금 치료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 매복된 그 치아 매복치는 그럼 치료는 보통 어떻게 진행이 되는 겁니까?
네. 일단은 우리가 지켜야 될 소중한 영구치이기 때문에 만약에 뭐 공간이 부족하다거나 아니면 각도가 잘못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 또한 이제 교정적으로 치아를 제 위치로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공간이 확보된 후에 이제 매복되어 있는 치아에도 장치를 부착을 하고 힘을 가해서 조금씩 움직인다라고 하면 올바른 위치에 배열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위쪽에 갇혀있던 송곳니도 아래쪽처럼 주변 치아들과 자연스럽게 나란히 배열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공간이 부족한 정도가 심하다거나 치아의 방향이 너무 좋지 않다거나 인접해 있는 치아들을 손상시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은 네, 뭐 소중한 영구치긴 합니다만 애초에 매복된 치아를 발치하는 계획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빼야 되는군요.
네, 어떻게 치료하는 게 좋을지는 환자분의 교합, 그다음에 환자분의 안모, 그다음에 매복된 치아의 위치나 방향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앞서 말씀해주신 이런 상황에는 그래도 영구치들이 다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어떤 경우에는 아예 영구치 씨앗 자체가 없다, 뭐 이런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선천적으로 치아가 아예 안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나요?
네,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만 빈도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 같고요. 네, 선천적으로 치아 자체가 발생되지 않는 겁니다. 말 그대로 영구치가 자라나기 위한 씨앗, 치배가 애초에 만들어지지 않는 건데요.
네.
오.
이거는 뭐 다른 문제가 있다라기보다는 애초에 이제 태아 상태에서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치아의 발달 자체가 좀 부족한 겁니다. 네, 치아가 나오지 않아서 어떤 상황인지 이제 검진을 하고 확인을 했는데 애초에 나올 영구치가 없는 겁니다.
오.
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 화살표는 주변에 있는 치아들에 비하면 뿌리가 좀 짧은데요.
네.
짧아요.
네, 저건 유치인 겁니다. 네,
그렇구나.
영구치는 더 비교적 기네요.
그렇죠.
네.
아래쪽에 하늘색 X표 자리에 영구치 치배가 있었어야 되고 그게 발달이 되면서 위쪽에 있는 유치의 뿌리가 흡수가 되고 유치가 흔들리고 그 자리에 영구치가 나와야 되는데 애초에 영구치 자체가 없다 보니 유치가 남아있던 겁니다.
네. 밀고 올라와야 되는데.
네,
네.
오.
저렇게 작은 어금니가 결손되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결손되는 것도 약간 가족력이 좀 있습니까?
네, 유전적인 영향도 크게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소아 환자가 앞니 또는 어금니가 결손이 된 상태여서 이제 부모님의 상황을 여쭤보면은 부모님도 앞니 또는 작은 어금니가 결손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만약 아이가 선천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영구치가 없다고 진단을 받는다면 좀 많이 부모님들도 우리 아이도 너무나 속상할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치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이제 어떤 식으로 치료할 것인지는 환자분의 나이, 그다음에 결손 부위, 그다음에 환자분의 교합 여러 가지를 좀 고려를 해야 될 건데요.
네.
네.
만약에 가능하다고 하면은 영구치가 없는 부위, 결국에는 유치가 남아있거나 아니면 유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영구치가 없어서 빈 공간으로 남아있을 건데 교정치료를 통해서 앞뒤 치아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영구치가 결손된 빈 공간, 그 공간을 닫아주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어린 환자분이라고 하면은 교정적으로 공간을 닫을 수도 있을 거고요.
네.
만약에 교합을 고려했을 때 공간을 유지하는 게 오히려 환자분한테 유리하다라고 하면은 교정치료를 통해서 공간을 어느 정도 좀 확보를 하고 조절을 해둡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성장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보통 그 기다리는 시간까지는 보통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소요됩니까?
네, 이제 뭐 교정 치료를 어느 시점에 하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할 건데요.
네.
네.
만약에 보통 흔하게 교정을 하는 이제 뭐 초등학교 고학년 내지 중학생 또는 고등학생, 보통 학생 환자분들이 이제 교정 환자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교정을 한 시점부터 뭐 이제 뭐 성인이 될 때까지 한 3년 내지 4년 정도의 기간 동안 그 공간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유지 장치를 쓰는 겁니다.
네. 오래 하네요. 네.
유지 장치는 뭐 꼈다 뺐다는 방식일 수도 있고 붙여놓는 방식일 수도 있을 거고요.
네.
그렇게 해서 성장이 완료된 이후에 뭐 저희가 이제 치아를 대체할 수 있는 임플란트 또는 브릿지라고 하는 치료가 가능할 때까지 시간을 좀 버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치아가 이제 공간이 확보된 자리에 치아가 올라왔어요. 그러면 그 이후부터는 따로 이렇게 관리할 필요는 그럼 없는 겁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전에 교정 치료할 때처럼 뭐 한 달에 한 번씩 적극적으로 오시기보다는 치료한 결과 공간을 확보해 놓은 게 잘 유지되고 있는지 확인 차원에서 유지 관리만 하시면 되는 건데요.
네. 네.
그래서 내원하는 간격이 뭐 짧게는 3개월 또는 6개월 이렇게 1년에 몇 번 안 되는 내원만 하셔도 그동안에는 뭐 특별한 일이 생기는 경우 잘 없습니다.
네. 보통 이제 뭐 치과 저희가 뭐 검진 받으러 가듯이 1년에 한두 번 갈 때 함께 받으면 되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보통 이제 환자분들께 치과 검진 주기로 저희가 안내를 드리는 게 뭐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그러니까 6개월 또는 1년에 한 번씩 오시는 건데 교정을 해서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게 잘 유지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는 그거보다 한두 번 정도 1년에 더 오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좀 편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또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 남겨주시죠.
네. 영구치가 나오는 시기인 만 6세부터는 1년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치과에 방문하셔서 영구치의 발달과 맹출, 그다음에 그 외에 부정교합 여부에 대해서 검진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영구치가 매복되어서 제 방향, 제 위치에 나오지 못하는 게 확인이 됐다라고 하면은 교정적인 치료를 통해서 매복치를 끌어당기거나 또는 필요하다라고 하면 발치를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치아가 결손된 경우가 확인이 됐다 하더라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가 된다고 하면은 충분히 좋은 치열을 이룰 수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활기찬 클리닉 시간에서는요, 우리 아이의 영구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김기준 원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